여기는 대박나라 운세입니다. 갑진년이 저물어가고 이제 을사년의 새로운 에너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천구백오십이 년생 용띠 선생님들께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기대하실 수 있는 운세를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귀인을 만나게 될 수 있는 띠와 운이 상승하는 달에 대한 정보도 함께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소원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 태어나 임진년생으로 용띠에 속한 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맞이하게 되면 전반적으로 새로운 도전과 개인적인 성장의 기회가 풍부하게 펼쳐지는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을사년은 천간의 을목과 지지의 사화가 조화를 이루며 강력한 목생화의 기운이 작용하는 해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기운은 임진년생인 용띠분들에게 성장과 확장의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게 되며 목과 화의 상생관계 덕분에 사업, 인연, 재물 등 여러 방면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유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임진년생 용띠분들은 바다처럼 넓고 깊은 임수의 기운을 품고 있으며 동시에 진토의 안정적이고 견고한 기운을 바탕으로 대체로 심도 있는 사고와 안정적인 결단력을 발휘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운은 용띠 특유의 강력한 추진력과 결합하여 큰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을사년의 상생 에너지는 특히 임진년생 용띠분들이 그동안 축적해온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큰 성과를 이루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임진년생 용띠분들이 지닌 추진력과 결단력이 더욱 빛을 발하며 다양한 기회를 통해 크게 확장할 수 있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을목의 부드럽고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기운 덕분에 사람들과의 교류가 원활해지고 새로운 인연이 많이 형성되는 시기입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사회적 인연이 활발해지고 중요한 협력 관계를 맺을 가능성을 높이며 임진년생 용띠분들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조화를 이루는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주변 인연과의 원활한 협력이 이루어지면 각종 사업이나 프로젝트에서도 긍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을목은 관계의 조화와 유연성을 돕는 에너지를 지니고 있어 임진년생분들이 본래 가지고 있는 유연한 사고방식과 결단력에 더욱 힘을 실어줄 것입니다. 재물운 역시 매우 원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목의 기운이 재물의 확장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재정적인 면에서도 안정과 성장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임진년생 용띠분들은 본래 재물에 있어서 신중한 접근을 중시하며 깊이 있는 사고로 재정을 관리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을사년의 긍정적인 기운 덕분에 더욱 탄탄한 재정 기반을 다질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사화의 뜨거운 불 기운이 자칫 재물과 관련된 결정을 성급하게 내리게 할 수 있으므로 무리한 투자나 과도한 지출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 관리를 할 때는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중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접근하는 것이 유리하며 과감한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방식으로 자산을 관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임진년생 용띠분들에게 유익한 귀인으로는 원숭이띠, 쥐띠, 닭띠가 있는데 원숭이띠와 용띠는 삼합의 관계로 서로 상생하고 협력하여 큰 성과를 이루기에 적합합니다. 쥐띠는 임수의 기운을 함께 지니고 있어 임진년생 용띠분들에게 안정감과 지혜를 더해주는 존재로서 귀인으로서 실질적인 조언과 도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닭띠는 용띠와 합의 관계를 맺어 서로에게 힘이 되는 띠로 함께 일할 때 조화를 이루어 성과를 내기 쉬운 좋은 협력자가 됩니다. 반면 피해야 할 띠로는 호랑이띠, 개띠, 돼지띠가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용띠에게 경쟁심을 자극하여 협력관계를 해칠 수 있으며 개띠는 용띠와 충돌의 기운이 있어 다툼과 불화를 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돼지띠는 용띠와 맞지 않는 기운으로 인해 서로의 에너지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중요한 일에서는 독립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을사년에는 사화의 강한 불 기운으로 인해 건강면에서도 체력 저하와 스트레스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불의 강한 기운이 임수의 기운과 상충하면서 심장과 혈관계, 소화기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평소에 적절한 휴식과 균형 잡힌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과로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을사년의 불의 기운을 부드럽게 다스리기 위해서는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되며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조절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업운은 대체로 긍정적인 편으로 을사년의 목생화 기운 덕분에 기존 사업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거나 새로운 영역으로 확장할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임수의 유연함과 지혜가 새로운 기회를 만나면서 사업적으로 성취를 이루기 쉬운 해이지만 사화의 기운이 강한 해인 만큼 중요한 결정에서는 성급함을 피하고 차분히 검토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의 재정 상태를 미리 점검하고 안정적으로 확장해 나간다면 보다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좋은 시기로는 음력 이월과 오월이 있습니다.
음력 이월은 목의 기운이 강화되는 시기로 임진년생 용띠분들이 지닌 장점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때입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인연을 형성하거나 협력 관계를 맺기에 적합하므로 업무와 인연에서 적극적인 활동을 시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음력 오월은 화의 기운이 정점을 이루는 시기로 추진력과 열정이 필요한 사업적 결실을 보기에 좋은 달입니다. 따라서 음력 오월에는 그동안 준비해온 프로젝트나 계획을 본격적으로 실행하기에 좋으며 중요한 업무를 추진할 경우 긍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두 달에는 운이 따르는 시기이므로 새롭게 시작해야 할 일들을 집중하여 실천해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을사년의 운세는 전반적으로 긍정적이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존재합니다. 사화의 강한 기운이 자칫 고집스러움과 성급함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상황이 빠르게 변화하더라도 차분히 상황을 검토하고 서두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재물 관리에 있어서도 성급한 결정을 피하는 것이 좋으며 음력 유월과 구월은 재정적 손실이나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시기이므로 매사에 신중을 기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임진년생 용띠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만사형통으로 맞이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풍수학적인 준비를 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을사년은 목과 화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이므로 목과 화의 기운을 적절히 배치하여 긍정적인 기운이 집안에 흐르도록 환경을 조성하면 더욱 안정된 운을 쌓을 수 있습니다. 먼저 집안에 초록색 식물을 배치하여 목의 기운을 활성화하고 건강과 발전의 기운을 돋우는 것이 좋습니다. 거실이나 서재, 주방 등 생활의 중심이 되는 공간에 건강한 식물을 두어 집안 전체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기 바랍니다. 다만 너무 강한 기운을 가진 가시가 많은 식물은 피하고 적절한 크기의 잎이 무성한 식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을사년의 강한 불 기운을 부드럽게 조절하기 위해 붉은색 소품을 적절히 활용하되 과하지 않도록 포인트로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붉은색은 불의 기운을 상징하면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상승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현관문 근처나 집안의 서쪽 방향에 붉은색 소품이나 장식을 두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재물운을 더욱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현관과 거실을 항상 깨끗하고 밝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관은 외부의 기운이 들어오는 입구이므로 이곳이 청결하고 밝아야만 좋은 기운과 재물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특히 현관에 거울을 설치하여 공간을 넓고 밝게 연출하거나 조명을 밝게 하여 좋은 기운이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도록 하면 좋습니다. 거실에는 금색 소품이나 동전 등을 배치하여 재물운을 상징하는 기운을 끌어들이고 동쪽 방향에 나무 소재의 물건을 두시면 을사년의 목의 에너지를 보강하면서 재물운이 한층 강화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일상 속에서도 풍수적인 준비와 함께 균형 잡힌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활의 규칙을 세우고 주변 환경을 정리하여 내면의 기운을 안정시키는 것이 을사년을 잘 맞이하는 기초가 됩니다. 명리적으로도 을사년은 급히 움직이기보다는 차분히 계획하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해이므로 미리 생활 습관을 정돈하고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해 두신다면 좋은 기운이 머물 자리를 마련하게 되어 이천이십오 년을 더욱 원활하고 긍정적인 기운 속에서 맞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오십이 년생 용띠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운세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갑진년보다 훨씬 더 원활하고 희망적인 흐름이 예상되는 한 해가 될 것이며 좋은 기운이 가득한 시간들이 펼쳐질 것입니다. 용띠 선생님들께서는 스스로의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바탕으로 을사년의 에너지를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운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남은 갑진년 동안도 좋은 마음을 유지하며 준비하신다면 을사년의 밝은 기운이 선생님들의 삶을 한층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이 뜻하시는 바 모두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며 원하시는 소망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늘 정성을 다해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대박 나는 하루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